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모두에게 열려있는 이야기 한마당. 안녕하십니까. 거침마당의 이금희입니다.
와이드 스퀘어의 예, 박명수입니다.
인방이 침착맨 이말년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장소를 좀 옮겨봤어요.
네.
예.
네, 냉장고 옆에서 <laughs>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요.
자, 오늘 주제는 5월은 가정의 달, 가족끼리 왜 이래?
아, 좋습니다.
아, 금이에요.
예.
오늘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주제가 형제 자매끼리 애정 표현.
네. 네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
예?
카톡방도 안 해요.
예.
예. 얘기 자체를 안 합니다.
네.
형제는 사랑해? 표현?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근데 반대로 침착맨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저 남매인데 저도 안 합니다. 안 하는데 하면 좋다는 주의예요.
그러면 여동생한테 애정 표현 전혀 안.
안 합니다. 죽이네 살리네.
아, 예, 남매끼리.
아, 여동생한테
예.
예, 현실 남매. 예, 예.
서로.
사랑했는지만 확인해도 그건 애정 표시예요.
그래도 보고 싶거나 궁금하거나 사이가 나쁜 건 아닌데.
안 보고 싶어요. 아, 전혀 집안은 축제 분위기지만 그 동생이나 형의 자식은 보고 싶어요.
아, 네네. 예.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얘기 안.
그러다가 갑자기 큰아빠, 아빠 바꿔줄게요. 야, 됐어 임마. 야, 됐어. 끊어. 야, 끊어, 끊어. 갑자기 끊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창작물 그런 데서도 형 사랑해라는 단어는 못 봤어. 그런 대사.
<laughs> 정말 야, 와닿는다.
누나 사랑해 봤어 없어요.
맞아. 없네.
언니 사랑해 많잖아.
맞아, 맞아. 자매들만 있는데도
자매들은 좀 많이 울고 막 그런다면서요. 뭐 언니 이 지경 됐는데 막 그러면.
그러면 정말 울기도 해요. 힘든 얘기, 어디서 못하는 얘기.
어. 무슨 게 한 거야? 꺼이 꺼이?
아, 동생 앞에서 울지도 않고요.
그럼요.
우는 건 지는 거예요, 그죠?
<laughs> 예. 동생 군대 갔을 때도 면회 한 번 안 갔어요.
저도.
아, 근데 자매들 <laughs> 정말 똑같은 거예요.
동생이 안 오더라고, 면회를.
예.
저는 궁금한 게 이게 과연 남녀의 문제인지 아니면 세대의 문제인지가 궁금해요.
아, 그래.
그러면 여러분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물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궁금하다.
형의 날 있어야 돼요, 진짜.
예.
아니, 여러분께서도 지금 의견이 나뉘고 있네요. 당연히 필요하죠 하는 분도 계시고.
그쵸.
우리끼리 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거든요.
네.
홀수로 전화를 해가지고 많은 쪽으로 그냥 결론 냅시다.
아, 네. 2대1로 나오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형제 관계를 여쭤봐도 될까요?
2살 아래 남자애요.
응.
남자 애라고 하는 거 보니까 사이가 좀 서먹서먹한 것 같은데.
남매 간의 애정 표현합니까?
전혀 안 하죠.
아,
아니, 동생이 뭐 원하는 대학을 못 간다든지 그래서 좌절하고 힘들 때 남매로서 애정 표현 한 적이 없어요?
약간 뭐 예를 들어서 일이 잘 안 풀리면
누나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 힘내 이렇게.
꼴 좋다 약간 이런 식으로.
꼴 좋다. 근데 보통 이래. 보통 이래요.
아니, 꼴 좋다가 뭐야?
막판에 위로하면 더 슬퍼지니까.
꼴 좋다.
아, 오히려 정말 현실 남매입니다.
스러우니까.
예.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은 있죠? 뭐 당연히.
그쵸. 원래 그렇잖아요. 저는 욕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 욕하면 짜증나는 거.
아, 그렇죠.
좋네요.
알겠습니다.
현실적이고 좋습니다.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예.
침착맨님 팬이에요.
아, 침착맨.
네, 예.
네.
내 팬이 아니구나. 굉장히 얘기 말 많이 했는데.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시고. 예.
그래, 저 앞으로 이런 데 나오지 마.
고맙습니다.
이런 상황.
내 팬들은 어디 간 거야, 다.
예, 했어요, 나름.
예.
안녕하세요.
남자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저 침착맨 팬이에요.
아, 침착맨 팬.
아이, 너 어째.
금기입니다. 그 표현 금기예요.
야, 저기 빨리 치고
명수 형이 싫어해요.
예.
빠지자.
하지 마.
형제 관계 좀 여쭤볼게요.
5살 위인 형이 있어요.
잘 됐다.
아,
형한테 사랑해요, 형 사랑해 한 적 있어요?
아, 형한테 비속어하고 싶어요.
<laughs> 아이고.
형새끼, 형새끼.
형이랑 많이 친한데 같이 있고 싶지는 않아요.
네.
아.
같이 사우나 간 적 있어요, 목욕탕?
서로 그냥 따로예요. 그냥 모르는 척. 그냥.
<laughs> 아, 공감, 그죠?
이거.
공감이 가, 공감이 가.
공감.
아니, 그러면 동생이 그럴 수 있다고 쳐도 형은 그래도 동생을 내리사랑이라고 또
형이 가끔씩 막 용돈 주거나 막 챙겨주거나 할 때 많거든요.
오.
그러면 사랑해요 해요?
고마워하면서 속으로 개이득 이러고 그냥 말아요.
아, 표현을.
개이득.
개인들.
형하고 진지하게 좀 여러 가지 이런 얘기 해본 적 있어요?
형이 너무 근데 또 너무 꼰대여가지고 말하기도 싫어요.
돈도 주고 했는데 막 이렇게 그렇게 막 좋은 평가가 안 나오네요.
아니, 그러면 아니 형의 장점 한번 얘기해보세요. 형의 장점.
나랑 피가 같다.
그게 장점이야? 자기랑 피가 같은 게? 수혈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웃긴
야,
수혈이 가능하다.
거야. 아, 너무 재밌네.
야, 현실 형제입니다.
예, 예.
그야말로. 다음 주제는요, 바로 가족 단톡방 꼭 필요한가?
네네.
단톡방은 필요하죠.
아, 필요해요?
어르신들은요, 막 경치 동영상, 어디서 구한지 모르는 그 이모티콘 움직이는 그걸 보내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단톡방이 없으면 해소를 못해요.
좋은 문구. 그리고 네.
아하.
아.
저희 장모님도 꾸준히 보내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기도 모르게 효도를 하는 거예요. 가성비 좋은 효도를.
저는 저 말에 좀 반대입니다. 예. 단톡방 자체가 정말 꼴보기 싫어요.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숨 쉬는지 안 쉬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게. 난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성의 없게 그냥 엄마 왔어, 밥 먹었어, 똑같은 얘기. 저는 영상통화를 해요. 3초를 하더라도. 우리 엄마 받아요.
어.
성의 있게.
엄마, 뭐해? 누워있어. 그럼 계속 누워있어. 끊어요, 그냥. 아, 끊어요, 그냥. 그게 낫다는 거예요. 얼굴 한번 비춰주는
그게 오히려
성의 있다.
거예요. 예, 예.
그렇지만 가성비는 훨씬 높잖아요.
아니, 여보세요.
네?
부모 형제 만나는데 뭐 그런 거 따져, 지금.
아니, 진짜.
영상통화 얼마나 나온다고.
아니, 다들 바쁘니까.
용산가요?
근데 부모님 얼굴 보는 것도 좀 걱정되고 좀 물리다.
물려요? 아, 네. 아, 혹시나. 예,
제가 그걸 이제 문자를 보내는데 천지인 있잖아요, 천지인.
아.
전진, 예.
그걸로 보냈더니 나보고 꼰대라고.
아.
내 천진으로 꼰대는 맞는데 해도 됩니다.
아니, 천지인 하면 꼰대입니까? 꼰대가 아닌 거예요?
아, 왜냐면 이게 옛날 형식이라.
자식
네.
누가 천진을 씁니까?
그 요새 안 해요, 잘?
네.
문자를 어떻게 보내냐면 음성으로 해요.
젊은 꼰대, 젊은 꼰대. 젊은 거 막 따라하는 꼰대.
아, 그거는 아, 점권이요, 점권.
아, 죄송합니다.
아, 제 점권이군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재밌게 하네.
아, 죄송합니다.
근데 누가 새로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아, 그쵸.
결혼을 했다.
그쵸.
그 사람은 이 단톡방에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죠.
아, 들어와야 돼요?
예.
아니, 결혼했다면서요?
마음의 준비. 결혼은 했지만 이 가족 구성원 안에 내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군대 입대했는데 내무반에 들어갈지 말지 뭐 그거 뭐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아, 그게 아, 진짜
거기는 군대고 여기는 가정이잖아요.
내가 꼰대인가?
당황스럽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건 아니죠.
나는 새로 들어간 구성원이기 때문에 6시간 있다가 답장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단톡방이 문제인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렇다면 시민 논객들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일리가 있어요. 초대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제가 이제 인터넷 방송할 때 그림을 많이 그려주시는 분인데 괜찮을까요?
또 말레이시 팬이에요?
예. 이거는 제가 이제 보여요.
좋습니다. 예.
들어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때요? 지금 저,
안녕하세요.
자, 가족 단톡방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필요 없다고 봅니다.
왜요?
가족끼리 굳이 단톡방을 만들어서
그죠?
필요할 수도 있잖아.
아, 예. 강요하지 마세요.
아, 예.
뭐 직접 만나서 하거나 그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맞네.
설득.
네.
어르신들은요, 그 좋은 경치 사진을 공유하고 싶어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라고요?
그 경치를 같이 보러 가는.
이야.
아, 효자네. 너랑 달라, 임마. 자식이 말이야.
아니, 근데 이분이 뭘 몰라서 그래요.
굉장히.
이해해 줍시다.
아, 말년 씨의 문제는 뭐냐면 그 의견을 강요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불법은 아니잖아요, 강요하는 게.
무슨 불법이야, 임마.
무력취하는 것도 아닌데 뭐.
자, 이럴 때는 빨리
좋습니다.
이 정도는 강요해.
다음 분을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예.
침착맨인데 흥분을 많이 하네요.
침착하지 않네요, 오늘따라.
죄송합니다. I'm sorry. 아,
안녕하세요.
어머, 지금 전가요?
네, 맞습니다.
네.
저
<laughs>
<laughs>
방송하기에는 머리가 많이 흐트러지신 거 아니에요? 예.
아, 이 정도면 됐죠.
가족 단톡방 필요하다 찬성.
네, 필요합니다.
예.
아,
그렇죠. 예, 필요해요.
중학생 그리고 고등학생 아들 둘을 키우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같은 말을 여러 명한테 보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가족끼리 왜 만나요?
같은 공간에 집에 있어도 솔직히 전화로 깨우거나.
아, 아니 집이 무슨 뭐 창경궁이에요? 얼마나 넓길래 전화로 그래요?
그쵸?
아니, 애들이 자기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죠, 집에 오면.
아, 요즘에 그런가 보다.
아, 이거 꼰대 같은 얘기 좀 홍군형을 내면 안 됩니까?
그렇죠.
홍군형을?
<laughs>
관계가 틀어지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존중이 기반이 돼야 돼요.
아, 그래요?
역시 엄마는 슬기롭습니다.
아, 공감이 가요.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정말 주부로서는 꼭 필요하다는 말씀 고맙습니다.
엄마가 좀, 예, 그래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지내세요.
다음에는 저 구루부 좀 말고 좀 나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구루부 좀 말고.
<laughs>
이분이 딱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2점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점수 그렇게 계산하는 겁니까?
2대1.
아, 정말요? 앞에 분이 1점이고?
다음 분 한번 또 연결해 볼게요.
네, 네. 이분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아, 오셨다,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가 나이는 아니지만 10대, 20대 요것만 여쭤볼게요.
자,
고3이에요.
아이고.
아,
박명수 아저씨 좋아하죠?
에, 에.
너 공부 안 하고 왜 이런 거야? 어?
엄마.
네, 알았어요.
동생 나간다, 동생 나간다.
자, 그럼 질문할게요.
가족 단톡방.
솔직하게.
저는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왜?
오, 역시.
이게 이유가 있다면요?
저희도 가족 단톡방이 있는데 좀 편리한 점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실제로 얼굴 보는 게 적어진 것 같아요.
아.
아, 오히려.
진짜 좋은 얘기야.
만약에 나중에 뭐 대학에 가거나 독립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엄마, 엄마, 잠깐만.
엄마 오셨어요?
제가 보니까 아까 남동생이 나가면서 일렀어.
엄마한테?
시끄럽다고.
아,
네, 조금 이따 얘기할게요.
어머니 입장이 있으니까.
네, 죄송합니다.
예.
어머니한테 허락 받았어요?
네네,
고마워요.
어머님이 또,
어머님 고맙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네.
가족들의 안녕을 위해서는 결론적으로는 필요 없다.
알겠습니다. 오늘 고3인데 이렇게 연결해줘서 고맙고요.
알겠어요.
캡처 한 번만 할게요.
아, 캡처?
아, 캡처, 예.
아, 네.
아, 단톡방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고 캡처하면 더 좋았을 텐데.
움직이지 마. 캡처 안 되잖아.
그럼 결론이 나왔으니까 저는 가족 단톡방 다 탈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요?
아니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예.
뭐 하지 말라는데 뭐.
<laughs> 아니, 여러분의 의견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헛된 인생을 살았네요.
아, 정말요?
저기 죄송한데 두 명한테 이제 안 된다 얘기를 받은 거니까 속단하지 마시고.
예. 예. 그럼 제가 이긴 걸로?
아니.
<laughs> 아, 의외로 승부욕이 있으시네요.
자, 예.
자녀들이 방문을 잠그는 거 괜찮은가?
저는 이제 잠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문 잠가도 된다.
잠그면 안 되죠.
아, 왜요?
우리 청소년 때를 생각해 봅시다. 문 잠그고 뭐 했습니까? 얘기해 보세요.
딸을 생각했을 때 잠가도 이해가 됩니다.
아,
본인이 불쑥불쑥 사람이 들어왔을 때 스트레스를 느끼면 잠글 수 있죠.
저 어렸을 때는 동생이랑 같이 방을 썼기 때문에 문을 잠글래야 잠글 수가 없었고 또 아버지의 힘으로 밀면 열렸어요.
그렇죠. 맞아, 예전엔 그랬어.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갑자기 문을 여는 버릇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깜짝
되게 안 좋은 버릇인데요?
그러니까요.
한 번은 아이가 화를 많이 내. 아니, 왜냐면 저는 갑자기 들어와서 뭐 하냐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죠. 아, 싫죠.
아, 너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러면 아이가 수줍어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내가 아, 이제는 아이가 아니구나. 항상 지금은 노크를 하고.
아, 그러면 내가 안 들어가면 이제 잠그든 안 잠그든 사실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아니 어느 순간 뭐해 하고 똑똑 두들겼는데 탁탁 잠겼을 때 아빠는 뭔가 이제는 단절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부모로서 아쉬운 거예요.
다르다.
아, 잘 들어보세요.
예.
똑똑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들어와 하면 그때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똑똑하고 그냥 했으니까 걸리는 거죠.
그게 버릇이에요. 예.
그러니까
화장실 가도 똑똑했는데 저렇게 두들기면 어떻게든 연락 몇 번 해요. 있어요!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이렇게 그 나이 드신 분들은, 특히 어르신들은요.
아, 누나가 나보다 나이 더 많아.
아,
네, 제일 연장자세요.
뭐야, 갑자기.
아니, 그렇긴 한데 정말 이렇게 화장실에 있다 보면은
남들이 뭐.
네.
정말 너무나 거침이 없으세요.
그냥 뻑뻑뻑.
네, 정말.
고속도로 휴게소
예.
네.
가면 남녀 있잖아요.
그렇죠.
급하신 분들은 잠깐 일어날게요.
어.
남녀 화장실 여기서부터 바지를 내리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네.
<laughs> 이렇게 진짜.
소변기는
네.
예.
넣으면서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아, 왜 그러세요?
아이고, 왜 주워 먹냐 이걸. 이거는 청소년들하고 부모 입장하고 한번 좀 이렇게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제가 초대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모 입장이세요? 자녀 입장이세요?
지금 사회초년생입니다.
아, 방문을 잠그는 걸 허용해야 된다?
아, 아직 뭐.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럼 말씀해 보세요.
차라리 문에다가 표시 같은 거 있잖아요. 오늘 좀 안 좋아요.
아.
그런 거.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거실에서 부모님이랑 다 같이 살아서 따로 제 방이 없어서 그냥 오픈된.
아니, 그러면요. 뒤에 있는 게임이 그 전장이라는 게임이거든요.
아.
네.
전장 점수는 몇 점입니까?
5,000점입니다.
문 좀 잠그고 해, 전장 좀 집중해서.
예.
8,000점까지는 문 잠그고 해.
아니, 이게, 예. 우리 저 범준 씨 사람 좋게 생겼네. 아,
완전 젊은 사람. 학생으로 보이는 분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아, 네네.
교복으로 좀 보이거든요.
오.
아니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국토 주행을 하고 있는 김민입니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그러면 가신 거예요?
지금 17일 정도 걸었습니다.
아, 뭐 근데 통신 상황은 이집트 같아요. 특파원 느낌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집에서 방문 잠그는 거 허용해야 된다?
저는 허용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걸 허용하는 순간 가족과의 단절을 시켜주는 거고, 방문을 열고 생활하다가 내가 방문을 닫으면 뭐 혼자 있고 싶다라는 그런 징표여서.
아,
닫는 것만으로도.
아니, 이게 지금 젊은 분인데 잠그지 않았...
응.
이상하네요.
그럼 뭐 늙은 분은 장굽니까?
아니
그렇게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젊은 분이라고 했는데 늙은 분 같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경험치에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나는 청소년기에도 부모님이랑 그냥 늘 같이 다 터놓고 지냈기 때문에 굳이 잠글 필요가 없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내일부로 소영이 방문을 제가 뜯어버리겠습니다.
너 이렇게 극단적이냐, 얘가.
아까부터 정말 계속
아, 뭐 오늘 되는 게 없네요.
예. 아니,
오늘.
화가 많네요, 제가.
예.
네.
몰랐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오늘 좀, 예.
네.
왜 내 역할을 네가 하니, 여기서?
오늘 3대 0이 됐네요.
3대 떡.
네. <laughs> 가족 간의 문화는 가족마다 다르다.
그렇습니다. 말로만 표현은 안 하지만 정으로 똘똘 뭉쳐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가족이 없으면 나도 없죠. 예, 여러분 5월이라도 가족 한 번 더 챙겨 봅시다, 우리.
그럼요, 예. 네. 예.
예.
그러겠습니다.
거침마당 여기까지입니다.
예.
고맙습니다.